네, 안녕하세요. 길박입니다. 자, 오늘은 며칠일까요? 유월 이십이일인가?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아, 오늘은 간만에 또 신입 사장님 한 분 오셔가지고 교육 좀 시켜드리고, 아, 광명역으로 좀 이동을 해봤어요. 아, 여기 오는데 갑자기 비가 내려가지고 이 우산을 또 거금을 들여서 샀는데 지금 하늘이 쾌청해요. <laughs> 큰일 났다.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아, 들고 다니기 힘들 것 같은데, 근다고 이거 돈 칠천 원이나 주고 산 건데 또 버릴 수도 없고 미치겠네. <laughs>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대리 일하기, 우리 일하기 딱 좋은 그런 날씨네요. 우리 사장님들 오늘 돈 많이 버세요. 돈 많이 버시고요. 제가 독산역에서 비가 와서 세로로 오프닝을 했어요. 오프닝을 했는데 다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멈추고 밤새도록 비가 안 올 것 같아 가지고 오프닝 다시 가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아, 뭐 특별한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특별한 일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방금 전에 지금 충주 충주 가는 콜이 팔만 원에 떴는데, 아, 살짝 잡았다가 놓쳤, 아, 버렸습니다. 그 팔만 원이면 운행시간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리고 충주 가서 또 아, 좀 고생할 것 같아 가지고 버렸고요. 자, 이쪽에서 아, 좀 좋은 콜로 한 사, 오만 원짜리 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 수도권에서 움직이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한 영업이 될 수 있고 하니, 아, 뭐 혹시 뭐 바람 좀 쐬고 싶으신 분들은 가셔도 되겠죠. 근데 예전에 그 충주 한번 갔다가 아, 고생을 한번 한 적이 있어 가지고, 아, 추억도 있고 가격도 조금 녹록치 않은 것 같고 해서 버렸고요. 자, 오늘 날씨 좋은데 좋은 하루 만들어 보시죠. 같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아홉 시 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광명역이고요. 자, 쓸만한 콜? <laughs> 쓸만하다, 쓸만하다. 가볼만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자, 광주 삼동 가는 콜이고요. 그 뉴씨씨인가? 거기 뭐 골프장 바로 밑에 동네 같아요. 전에 한번 거기 가가지고 오만 원짜리를 하나 받아갖고 오긴 했는데 그날 비가 왔어요. 비가 왔고 요거 금액 사만 오천 원짜리로 잡았습니다. 카카오 푸단을 하나 넣어놨는데, 아, 목감동 이만 원. 아까부터 이만 원 줬으면 갔을 수도 있는데, 자, 일단 광주 삼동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초콜 오만 원이면 오만 원이지 사만 오천 원은 뭔가. 자, 가보시죠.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아홉 시 오십삼 분입니다. 자, 열 시가 되기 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삼동 도착을 했고요. 지금 위에 보시는 바와 같이 뉴 서울 씨씨 이쪽이 뭐 보기보다 이 식당들이 많습니다. 식당들이 많아요. 좋은 식당들이 꽤 있어. 지금 콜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요거 지금 콜 좀 잡고, 아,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위쪽에서도 콜이 뜰 확률이 있고 요 밑에 쪽, 요 밑에 쪽에서도 콜이 많이 뜨거든요. 시간이 좋으니까 좋은 걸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콜이 계속 올라오고는 있습니다만은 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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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확 오는 건 없네요. 보니까 그닥. 북가좌동 육만 원이 제일 크네요. 북가좌동 육만 원. 길 상태 좀 볼까요? 아, 이게 지금 밀려. 올림픽 도로가. 아, 시원하게 없네요. 동탄 일 신도시를 간다. 사만 원이면 좀 약하네. 오만 원은 줬으면 좋겠네요. 시원한 가격은 없습니다. 이건 뭐야? 법인이 씨 삼천 원 올렸네. 위례 신도시 들렸다가 성남. 안 땡기네. 안 땡겨. 카카오로 그냥 하나 시원하게 하나 뽑아주면 좋겠습니다. 푸단이 이 분 남았네. 이 분 남았어. 아, 이게 지금 북가좌동 육만 삼천 원, 북가좌동 칠만 원 좋다. 한 시간 정도 걸리겠네. 북가좌동 칠만 원 되면 가겠습니다. 북가좌동 칠만 원. 일단은 강남권으로 하나 신청해 놓을까요? 서울, 강남 서초, 강동 송파. 강동 송파는 좀 가격이 약할 것 같고, 용산 마포. 아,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오만 원짜리 하나는 타고 나가야지. 아씨. 북가좌동 육만 원에 빠졌나? 야, 서현 쪽에 콜이 많네요. 북가좌동 칠만 원은 줘야지. 요것도 오만 원, 세강마을. 근데 이게 지금 동탄 무섭단 말이지. 육만 오천 원. 야, 칠만 원 올려라 이거. 아, 정말 씨. 바로 가줄게. 아씨. 북가좌동 칠만 원이면 가야죠. 한 시간 정도면 되니까. 아, 올려라 올려라 올려라. 칠만 원 제발. <laughs> 사정을 하네 씨. 북가좌동 칠만 원. 북가좌동으로 그러면은 딱 해놓고 서울 서대문 은평, 서대문 은평, 그리고 어 일단은 모르니까 강동 경기도 어 고양 파주 하나 해놓고 이런 식으로. 북가좌동 칠만 원 올라갈 것 같지 않아요? 북가좌동? 음. 근처에 기사님은 세 명밖에 없어. 오케이. 기사님도 없어 지금. 기사님도 안 계시고. 오케이. 칠만 원짜리 간만에 한번 타보나 어쩌나. <laughs> 아, 이런 맛에 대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맛도 있어야지. 북가좌동 빨리 올려라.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북가좌동 칠만 원 올라라 올라라. 카카오는 없네요. 카카오로 콜 부르는 분은 없어 이쪽에. 쌈동, 미니스톱, 동탄. 근데 이게 육만 팔천 원 오를 수 있어. 북가좌동이 육만 팔천 원 오를 수 있어요. 얘네들 보니까 어디 법인인지는 모르겠는데 싸구려 법인인데 이게 지금 삼천 원씩 올리네. 아까 육만 원에서 육만 삼천 원 그리고 이천 원 올렸거든요. 육만 오천 원. 에휴, 찌질이들. 열 시 이 분이니까 조금 더 버팅겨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지금 동탄 일 신도시 사만 오천 원이 크게 업단가는 아니니까. 아씨. 하여간 나는 북가좌동 칠만 원으로 일단은 마음을 굳혔어요. 이런 건 좀 빠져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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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원짜리는 좀 빠져주세요. 아깝네요. 없어졌어요. <laughs> 포기. <laughs> 포기했습니다. 포기. 아이씨. 뭐지 이거. 아이씨. 아이, 그냥 내려가야 되겠다. 슬슬 내려가면서 동탄 이거 오만 원 올라가면 동탄이나 한번 가야 되겠다. 자, 일단 콜 잡고 나타날게요. 네, 시간은 지금 열한 시 십오 분입니다. 십오 분. 자, 삼동, 광주 삼동에서 아, 제가 더 엄청난 패착을 또 저지르고 말았네요. 아, 북가좌동 육만 오천 원 너무 아쉬웠습니다. 칠만 원 안 오르고 없어졌고요. 자, 그래가지고 그 아까 보셨던 아, 사만 오천 원짜리 동탄 가는 콜로 어, 잡고 왔어요. 그 원래는 그 어디야 저기 등촌동, 등촌동을 사만 오천 원짜리를 가려고 잡았다가 시간을 확인해 보니까 아, 운행 시간이 오십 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동탄 가격이 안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그냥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시간도 많이 지체되고 해서 그냥 빠져나왔습니다. 여기 빠져나온 게 아니고 더 깊은 골짜기로 들어왔네요 지금. 자, 현재 위치에서는 버스가 금방 오니까 버스 타고 아, 남광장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남광장 쪽으로 이동해서 아, 올라가는 콜 떠야 되는데 불안합니다. 어떻게 될지. 아, 오늘 잘 될 줄 알았는데 영. <laughs> 좀 그러래요. 물론 여기서 이제 하나만 치고 올라가 주면 그나마 다행인데 아쉽습니다. 어떻게 될지 한번 기다려 보시죠.
네, 시간은 지금 열한 시 삼십구 분입니다. 지금 남광장과 북광장 사이 쪽으로 버스로 이동을 해서 좀 대기를 살짝 했는데요. 어, 재수가 좀 좋았습니다. 이 콜을 하나 잡았는데요. 아, 다행이다. 분당 그 산운마을 가는 콜, 서판교죠. 이쪽 가는 콜, 법인콜로 사만 원 찍어줬네요. 아휴, 살았다. 씨. 일단 올라갈게요. 일단은 가야 돼. 그리고 운행 시간은 이제 이십이 분 뭐 내비로는 나오는데요. 지금 손님 계신데도 바로 옆에라서, 자, 빨리 이동해서 다음 콜 또 진행해야죠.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Let's go! 네, 아직 동탄입니다. 아, 정말 미치겠다 진짜. 씨. 자, 콜을 잡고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됐어요. 삼십 분 된 것 같아. 근데 뭐 법인콜이다 보니까 뭐 대기 경유 해드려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계속 대기를 했는데 손님이 그 건물에 계신 게 아니고 다른 데 있는 거예요. 근데 술을 좀 어느 정도 먹었어. 먹어가지고 이 차 있는 건물을 찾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손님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지점에 있네요. 은행 하나 보인다고 그래서 새마을금고 앞에 있다고 그래서 지금 <laughs> 아유 참나. 일단은 손님 찾아가지고 또 이동해야죠. 아, 꼬인다 꼬여 진짜. 씨. 왜 이렇게 안 풀리는 거야 이거 오늘 시원스럽게. 아, 이거 여기 그 북광장 쪽에 아 서울택시 타는 데 있잖아요. 그쪽에 어디 그 새마을금고 쪽에 있는 것 같아. 자, 일단은 저기 새마을금고가 보이네요. 아, 아, 저기 누워있는 사람 같은데 일단은 뭐 뿌부리니까 <laughs> 나야 뭐 집만 들다 주면 되잖아. 이 사람 맞아요, 이 사람. 아, 미치겠다. 아이고, 고생 많으십니다. 대리 부르셨죠?
네.
얼른 가시죠. 차 있는 대로.
어디, 어디가?
산운마을 육 단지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예, 얼른 가시죠.
아이, 죄송합니다.
예. <laughs> 저러 오세요. 아이고, 고생, 고생 많으시네.
아이, 죄송합니다. 아유,
오늘 이렇게 같이 아까 일행분 계시지 않았어요?
맞죠.
근데 어떻게 다 도망갔어요? 좀 모셔다 드리고 가지.
아이, 이게 상황이 그렇게 안 되니까.
<laughs> 괜찮으시죠?
네.
예, 조심히 걸으세요.
네.
예. 아이고. 네, 시간은 지금 열두 시 오십육 분입니다. 아이고, 정말 고생했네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와, 씨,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야. 자, 일단 마쳤고요. 아, 그냥 대기료만 받았습니다. 대기료만 그냥 사무실에서 만 원 추가해가지고 오만 원으로 변경해서 아이, 완료 쳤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손님이 좀 알아서 챙겨줘야 되는데 뭐 그걸 기대하기도 좀 그렇고요. 일단은 좀 짜증이 좀 나네요. <laughs> 아이고. 자, 일단 여기서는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또. 아, 진짜 너무 늦게 와가지고 열두 시 한 십 분쯤 도착할 예정이었었는데, 아, 좀 그러네요 보니까. 자, 일단 뭐 좀 대기해 볼게요. 뭐 우리 일이 뭐 별거 있습니까? 대기하면서 또 콜 뜨면 택시라도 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슬슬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출출하다. <laughs> 자, 대기 들어갑니다.
네, 시간은 지금 한 시 오십구 분입니다. 어우, 춥다. 날씨가 쌀쌀해요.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자, 두 시. 이쪽에서 기사님들 네 분이 있었어요. 네 분이 있어가지고 택트를 해서 강남을 갈까 하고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서울 택시도 마땅치 않고, 자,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안양 이마트 사거리 있잖아요. 비산동 그쪽 가는 콜이고요. 어, 카카오 추천가로 이만 이천 원 밖에 안 찍어주네요. 자, 이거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택트에서 강남 가느니 비산동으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가보시죠. Let's go! Go go! 네, 시간은 지금 세 시 이 분 됐습니다. 철산역이고요. 자, 뭐 콜을 타고 온 건 아니고 아까 그 관양동 그 비산 사거리인가요? 거기가? 아, 이마트 사거리 있는데 거기 손님 내려주고 큰 길로 걸어 나오는데 아, 셔틀이 딱 지나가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엉겹결에 타버렸네요. <laughs> 오줌 마려운데 오줌도 못 누고. <laughs> 이제 철산동으로 왔고요. 이쪽에서 뭐 한 콜 정도 더 타가지, 타가지고 강서 쪽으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제 마음인데 뭐 강남이나 뭐 이런 데 콜 뜨면 또 갈 거고요. 일단은 좀 대기를 해볼게요. 이쪽에는 이제 버스가 일찍 나오니까 아, 버스를 또 탈 수도 있고. 아, 힘드네요. 한 콜 정도만 더 타면 만족할 수 있겠는데 <laughs> 오늘도 역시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초장에 딱 한 번 써본 우산 결국에는 마지막 손님 차에다가 놓고 내렸네요. 빈손이에요. 이런 된장. 아이고, 진짜 고생 고생하면서 끝까지 들고 다녔는데 마지막 손님 차에다 놓고 내렸어. <laughs> 이래서 우산을 쉽게 사기가 선뜻 선뜻 사는 게 되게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보니까. 그죠? 자, 일단 조금 대기를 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 콜이 너무 없네요, 진짜. 네, 현재 시간은 네 시 십 분 정도 됐고요. 아, 현재 위치 아, 목동 오거리 근처입니다. 법원 쪽 콜을 받아가지고 왔고요. 아, 그 철산역에서 아무리 기다려도 콜이 없는 거예요. 자동으로 뜨는 것도 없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광명 육동 그 해모로 아파트 뭐 그쪽 근처에서 아, 여기 신정동 콜 이만 원짜리가 떠서 그냥 이거 택시비나 하자, 택시비나 하자 하고 그냥 <laughs> 택시 타고 가서 잡아가지고 아, 운행 완료했습니다. 지금 이쪽에서 목동 오거리에서는 아, 조금 늦었네요. 버스가 집 쪽으로 가는 버스가 심야 버스가 있는데 그 버스는 못 탈 것 같고 다음 버스를 타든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아, 콜을 하나 받던지 뭐 이렇게 택시 타고 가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택시비 하려고 이 콜 탄 거라서 크게 부담은 없습니다. 오늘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laughs> 조금 아쉬워요. 아쉽고 그 용인, 아, 광주 삼, 삼동 들어가 가지고 멋지게 좀 좋은 콜로 한번 탈출을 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운 결과가 나왔네요, 사실. 그래서 오늘 조금 아쉽다 뭐 이런 표현을 좀 쓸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사장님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아, 수요일이니까 오늘 또 일찍 나와서 열심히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빠이빠이. 필승!